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직아트 기종에서 평소에 자주 쓰이는 노루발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노루발이 있는데요. 요거는 O노루발이고요. 얘는 G노루발, F노루발, C노루발, 그 다음에 T노루발입니다. 자, 그럼 O노루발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게 O노루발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가이드가 이렇게 있어요. 장착하실 때는 왼손으로 노루발 잡으시고요. 노루발 레버, 여기 오른편에 있는 레버를 들어 올려서 노루발을 밑에 두시고 천천히 내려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장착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 노루발은요, 옆에 가이드에 원단 끝을 붙이면 1cm 봉제, 그 다음에 0.7 봉제, 0.5 봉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 O 노루발을 쓰실 때는요, 모드 1에 번호는 4번을 선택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매직아트 이렇게 전원을 켜면 바로 4번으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4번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0.5, 2.5. 0.5는 바늘의 위치예요. 그 다음에 2.5는 요 한 땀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그럼 1cm 봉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원단에다가 끝에서부터 여기 선까지 1cm 간격으로 선을 쭉 그렸어요. 그래서 원단을 여기 검은색 끝에 가이드에다가 딱 붙이시고 노루발 살짝 내리세요. 그러면 이 바늘이 이 구멍에 맞게끔 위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바늘을 한번 내려볼게요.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바늘 올리고 내리는 거는요, 누를 때마다 한 땀 한 땀 봉제가 돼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원단 끝을 여기 가이드에만 맞춰서 쭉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특별하게 맞출 필요 없이 1cm 봉제가 편하게 가능하세요.
대박음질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봉제가 끝났으면요, 바늘 올리시고요. 노루발 레버 드시고 옆으로 쭉 빼셔가지고 가위로 커팅하시거나 옆에 칼날이 있으니 커팅하셔도 됩니다. 이 오노루발의 정확한 오노루발의 특징은 원래 0.9 봉제라고 되어 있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보통 1cm 박음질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1cm 박음질 할 때 쓰는 노루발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1cm 할 때는 오노루발 쓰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아까 오노루발로 0.7 봉제, 0.5 봉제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이번에는 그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0.5 봉제 할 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 0.5 봉제를 할 때는요, 오노루발 끼우신 다음에 바늘의 세팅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화면으로 와서요, 요 0.5 이 바늘의 세팅을 요 버튼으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0으로 맞추세요. 그 다음에 땀 길이는 3.0으로 맞출게요. 3.0으로 맞추는 이유는 0.5 박음질을 할 때는 거의 상침을 하거나 아니면 임시봉제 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지금은 상침할 때의 경우를 생각해서 제가 땀 길이는 3.0으로 했어요. 봉제 방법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단 끝을 가이드에 맞추시고요. 일단 바늘 한번 내려볼게요. 이렇게 아까보다 바늘이 오른쪽에 위치해 있어요. 자, 이렇게 뒤에 원단이 따라오죠. 실이 마무리된 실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데 중간에 한번 노루발 올려서 실 뒤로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됩니다. 아까 1cm 박았던 거에 반 정도, 요 정도에 와서 박히죠? 그래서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 0.5 간격으로 쭉 예쁘게 박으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0.7 봉제 알려드리겠습니다. 0.7 봉제 하실 때도 오노루발 끼우시고요. 바늘 조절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1cm 봉제할 때 눌렀던 4번이 있어요. 자, 4번 말고 1번을 누르시면 바늘이 3.5로 바뀌어요. 다시 돌아오고요.
똑같이 원단 끝 가이드에 맞춰서 봉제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1cm 했던 봉제선, 0.5 봉제선, 0.7 봉제선 이렇게 가이드에 맞춰서 봉제를 하시면 간격 일정하게 예쁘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오노루발의 사용 알려드렸고요.